치매 없는 행복한 인생을 위한 두뇌 운동 시간입니다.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숨어있는 단어를 찾아주세요. 오늘의 숨은 단어 찾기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세 글자 이상 단어를 세 개 찾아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휘파람, 성취감, 이삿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뇌 운동을 위해 끝까지 도전해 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소매치기, 유니폼, 불가능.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댓글에 적어가면서 풀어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수평선, 승차장, 입방정. 네 번째 문제부터는 가로와 세로 역방향이 추가됩니다. 조금 더 집중해 볼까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시간표, 신석기, 뜀박질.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매일 집중해서 푸시면 인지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유네스코, 일교차, 신호등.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시간이 더 필요하시면 잠시 멈추고 찾으셔도 좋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유행가, 위스키, 증권사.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이제 대각선 역방향까지 포함해 모든 방향에서 단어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해운대, 구독자, 인간미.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조금 어려워도 두뇌가 자극되고 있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극소수, 일사천리, 시리즈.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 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하버드, 골동품, 종착지. 마지막 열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단어 네 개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박탈감, 영사관, 선수단, 회원증. 오늘도 정말 잘하셨습니다. 문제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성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